옛날 영화 이야기 양자강. 중국을 상징하는 양자강과 그 인근 도시 남경을 중심으로 독립운동을 하던 사나이의 활약과 사랑을 그린 천구백육십사 년도 작품입니다. 일본군에 잡혀있던 상혁과 동민은 철조망을 폭파하고 탈출을 시도한다. 탈출 도중 동민이 비상배를 잘못 건드린 탓에 일본군에게 추격을 당하다 동민은 일본군 총에 맞아 어쩔 수 없이 상혁만이 탈출한다. 상혁은 배를 타고 탈출하기 위해서 양자강 기슭으로 간다. 하지만 배는 자물쇠로 잠겨있고 근처에 허름한 집이 보인다. 애랑의 집이었다. 애랑은 독립운동을 하러 떠난 오빠와 언니를 기다리며 독립군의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다. 상혁은 열쇠를 찾으러 애랑의 집으로 몰래 숨어 들어가고 그때 수색 중인 일본군이 들어와 애랑이 혼자 있는 것을 알고 애랑을 겁탈하려 한다. 숨어있던 상혁이 뛰쳐나와 일본군을 쓰러뜨리고 애랑을 구해준다. 이것이 애랑과의 첫 만남이었다. 상혁은 애랑의 도움으로 배를 타고 양자강을 통해 무사히 탈출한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난 후 상혁은 애랑이 그리워 양자강 기슭에 있는 그 집으로 다시 가본다. 애랑이 집에 들어가 보니 애랑은 없었고 라이터를 움켜쥐고 죽어있는 한 남자가 있었다. 상혁은 놀라 라이터를 집어들고 그 집을 빠져나온다. 그것을 숨어서 지켜보던 한 사내가 있었다. 이 사내는 상혁의 뒤를 밟는다. 상혁이 남경으로 향하던 중 수렁에 빠진 마차를 빼올리려 하는 스미코를 우연히 만난다. 상혁은 스미코를 도와 마차를 올려준다. 미행을 눈치챈 상혁은 스미코 마차에 같이 올라타고는 유유히 미행을 따돌린다.
아버지가 일본군 특무대장인 스미코 덕분에 상혁은 일본 헌병들의 검문도 무사히 통과하여 남경 호텔까지 간다. 남경 호텔로 들어간 상혁에게 총을 겨누는 자가 있었다. 양자강에서부터 따라온 바로 그 산의 석호다. 그는 상혁에게 애랑이 집에서 가지고 온 라이터를 빼앗으려 하고 상혁은 이자를 때려 눕히고 호텔을 빠져나간다. 라이터 빼앗는 것을 실패한 장석호는 왕케 아지트로 가서 이 사실을 알린다. 왕케 아지트에는 애랑이 잡혀 있었다. 왕케 일당은 애랑으로부터 독립군에게 지령을 전달하는 방법을 알아내기 위해 처참하게 고문을 가하고 있었다. 애랑은 고문을 못 이기는 척하며 왕케에게 지령을 전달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애랑이 써준 소개장을 들고 가는 사람이 지령을 전달하는 방식이었다. 왕케는 애랑에게 소개장을 쓰게 하고 이 소개장을 다니카와 특무대 대장에게 전한다. 쾌거를 거둔 왕케와 부하들은 나이트클럽으로 간다. 나이트클럽에서 노무라는 춤을 추며 스미코에게 청혼을 한다. 스미코는 못 들은 척한다. 그 나이트클럽에는 상혁도 있었다. 나이트클럽에서 왕케 부하들은 술에 취해 총을 쏘며 난동을 부린다. 이 난장판 속에서도 상혁은 태연히 춤을 추고 있다. 이를 보고 있던 왕케 부하는 상혁에게 싸움을 걸고 이 둘은 격투를 벌인다. 이게 도화선이 되어 나이트클럽은 싸움판이 된다. 왕케 부하들은 떼로 다가와 상혁에게 총을 겨누고 이들을 당해낼 수 없게 된 상혁은 카페 여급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나이트클럽을 빠져나온다. 하지만 문 앞에서 괴한들에게 일격을 당해 쓰러진다. 이 괴한들은 상혁의 눈을 가리고 어디론가 끌고 간다. 그곳은 독립군 아지트였다. 독립군 대장은 상혁이 갖고 있던 라이터 안에 있는 지령문을 읽고 불태워버린다. 그리고 나서는 상혁에게 독립군에 가담할 것을 권유한다. 한편 왕케는 애랑을 일본군 특무대에 끌고 와서 접선 장소와 암호를 불게 한다. 애랑은 접선 장소가 연경 반점이라는 것과 접선 암호까지 알려준다. 애랑이 준 정보를 가지고 노무라와 왕케 일당은 변장을 하고 접선 장소인 연경 반점으로 향한다.
이들은 연경 반점으로 들어가서 암호를 대며 독립군과 접선을 시도한다. 하지만 이들이 가짜임을 눈치챈 독립군은 이들을 공격하여 애랑이 있는 곳을 알아낸다. 애랑이 일본군에 잡혀있는 것을 알게 된 독립군은 애랑을 구출하기 위해 총격전을 벌인다. 여기에 상혁도 합류한다. 남경 시내에서 독립군과 일본군 간의 일대 총격전이 벌어진다. 총격전에서 일본군의 총에 맞은 상혁은 도망가다 주택의 담장을 넘는다. 우연히도 특무대 대장집이다. 상혁은 스미코가 자고 있는 방으로 잠입한다. 스미코는 침입한 괴한이 상혁임에 놀란다. 스미코는 상혁이 총상 입은 것을 알고 총알을 제거해준다. 스미코는 총알을 제거하고는 상혁과 키스를 한다. 상혁을 좋아하고 있었던 것이다. 한편 애랑은 독립군에게 구출되어 숨어 지낸다. 애랑은 상혁에 대한 그리움을 지울 수 없다. 스미코는 상혁을 집에서 도망가도록 도와주지만 이를 눈치챈 노무라 중위에게 체포된다. 상혁이 체포된 것을 안 독립군은 스미코를 잡아서 상혁과 교환할 것을 요구한다. 노무라 일당은 상혁을 끌고 와서 독립군과 대치 상황을 만든다. 독립군 대장이 신호를 보내자 상혁과 스미코는 서로 반대편의 자기 진영으로 걸어간다. 다리 중앙에서 스미코가 상혁을 애틋한 눈으로 바라보며 머뭇거리자 노무라는 급히 달려가 스미코를 끌고 온다. 노무라는 스미코를 구출하자마자 사격 개시를 명령하고 다리 위에서는 엄청난 총격전이 시작된다. 독립군은 일본군을 무참히 쓰러뜨리고 승리를 거둔다. 독립군과 진지로 돌아온 상혁은 그곳에서 몸조리하던 애랑과 조우한다. 서로 반가움에 벅차 껴안는다. 상혁을 비롯한 독립군은 군수물자를 실은 군용 열차를 폭파할 작전을 세운다. 작전의 일환, 일환으로 상혁은 사과 모양을 한 폭탄을 들고 남경의 일본군 진지로 잠입한다. 무사히 일본군 내로 잠입한 상혁은 폭탄을 투하한다. 아비규환이 되어버린 일본군 진지. 하지만 애석하게도 상혁이 체포된다. 이 소식을 들은 스미코는 평소에 자신을 좋아하던 노무라에게 상혁을 살려준다면 결혼을 하겠다고 한다.
독립군의 총살 현장, 여기에 상혁도 있다. 노무라는 상혁을 조준하여 사살하는 척하며 살려준다. 스미코의 부탁을 들어준 것이다. 강변의 허름한 집안에서 스미코는 상혁과 재회하고 더 이상 자신의 조국 일본을 배반할 수 없다며 다시는 안 만나겠다고 이별을 통보한다. 집 밖으로 나오자 노무라가 기다리고 있다. 노무라는 스미코를 사이드카에 태우고 떠난다. 풀려난 상혁은 독립군에 합류하기 위해 가다가 비적에게 붙잡힌다. 그곳에서 죽은 줄 알았던 동민과 재회한다. 상혁은 그곳에서 우연히 애랑의 언니를 만나게 되고 애랑이 위기에 처했음을 알려준다. 이에 비적들도 독립군을 돕기로 한다. 양자강 기슭으로 애랑을 포함한 독립군이 접근한다. 이를 발견한 일본군은 총격을 가한다. 일본군 공격에 독립군이 쓰러진다. 이때 상혁이 비적들과 함께 독립군을 도우러 온다. 독립군과 비적들은 일본군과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마침내 이들은 일본군을 초토화시킨다. 쓰러진 일본군 사이로 스미코가 아버지 다니카와 대장을 찾아 헤매며 자신이 아버지를 배반했다는 통한의 눈물을 흘린다. 그때 노무라가 쏜 총에 맞아 스미코도 쓰러진다. 작전에 성공한 상혁은 애랑과 함께 양자강을 떠나고 억지로 몸을 일으킨 스미코는 떠나가는 배를 바라보며 사랑했어요 라는 말을 남기고 눈을 감는다.